스포일러가 들어있습니다. kpop demon hunters 봤습니다. 롤의 케이디에이와 하트스틸의 영상을 괜찮게 보셨거나 뮤지컬 영화들이 괜찮으시다면 이번 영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남자 아이돌 좋아하시면 더 재밌게 보실 것 같습니다. 호랑이가 귀엽습니다. 민화에서 튀어나왔습니다. 악령을 테마하는 케이팝 그룹 헌트릭스. 리더인 루미는 악령이 섞여 있습니다. 어느 날 악령 그룹 사자 보이즈가 나타나 사람들을 위협하고 헌트릭스가 고군분투합니다. 결말은 진우가 스스로 희생하고 헌트릭스가 악의 수장을 물리치고 화해합니다. 이병헌 씨가 악의 수장을 맡았고 목소리가 멋집니다. 더빙 저는 괜찮았습니다. 트와이스 채영 정연 지호가 Take down 끌어내려 라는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엔딩 크레딧에 쿠키 영상처럼 녹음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다른 OST 노래로 골든도 괜찮았고 사자보이즈의 소다팝은 여름에 남돌이 부르는 청량한 퍼포먼스를 잘 살린 것 같습니다. 해외 반응도 뜨겁습니다. 여러분은 kpop demon hunters 어떻게 보셨나요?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립니다.